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데르센 빌리 2층 침대에 대해서 촬영을 하는데요. 저희가 5월달에 사고 나서 벌써 5월달, 6월달, 7월달, 이제 8월달, 이제 세 달째 접어가네요. 저희의 첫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입학을 했는데, 초등학교 올라가면서 혼자 자고 싶다고, 근데 혼자 자기 너무 무섭다. 근데 2층 침대에서 자면은 혼자 잘 수 있다. 반신반의하면서 2층 침대를 사줬습니다. 많은 고민 끝에 안데르센 빌리라는 2층 침대를 사줬는데요. 오늘 3개월 동안 어떻게 사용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짜잔. 좀 더 뒤에서 찍어볼까요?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불을 한번 켜고, 자, 이렇게 1층과 2층으로 돼 있는데 아직 자고 있나 봐요. 잘 자고 있고, 2층은 잠자는 용도로 쓰고 있고, 1층은 침대를 추가하지 않고 그냥 놀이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, 으짜, 너 나와봐 이제. 애기 나왔다. 자, 저희 집 둘째가 태어나서 침대가 있으면 떨어질 위험이 있어서 이 방에서 매트를 다 깔아야 돼가지고 일이 커질 것 같아서 1층은 그냥 이렇게 놀이방으로 해놨습니다. 산달아, 이제 일어나야지. 내려와 이제. 아유, 둘째 동생이 벌써 이게 올라가면 위험한데. 그래도 안데르센에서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가지고 아주 잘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어머, 이렇게 형하고 동생하고 사이가 참 좋습니다. 왜 우는 걸까요? 이 안데르센 침대가 좋은 점이 또 여기 계단 쪽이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짠! 갖가지 애장품들을, 애들은 왜 이렇게 애장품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어머, 얘 또 올라가네. 여기서 한번 두드려봐 저거. 자, 형하고 동생하고 우애가 좋게 놀아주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1층은 놀이방으로 꾸며서 자기들만의 아지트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커튼도 이렇게 칠 수 있거든요. 커튼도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자기들만의 비밀 아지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 창문으로 다 보이죠? 한결아, 안녕.
너도 좀 더 크면은 침대로 바꿔줄게. 알았지? 자, 이렇게 안데르센 침대 5월달부터 한 3개월간 사용했었는데요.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분리수면이 안 됐었는데 분리수면이 된다는 점, 그리고 여기 계단에 많은 것을 수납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이렇게 아지트가 생겼다는 점. 여기서 너무 이렇게 잘 놀더라고요, 둘이서. 나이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너무너무나 참, 그리고 또 안데르센 또 좋은 점이, 이게 또 만약에 2층 침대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있죠. 이거를 뺄 수가 있어요. 지금 한 손이라서 못 드는데 여기 이렇게 이쪽 이렇게 구분되어 있거든요. 이게 뺄 수 있어요. 빼가지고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밑에다 놓으시면은 1층 침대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. 이상 안데르센 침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일단 나와서 안녕 한번 해줘. 안녕. 한결이. 에이.